아들이 결혼을 하고 개와 여자 결혼하는 이걸 법으로 보호해야 되겠습니까? 이걸 막아주셔야죠, 여러분.
예, 안녕하십니까. 바른미래당 대변인 강신업입니다. 그 인사청문 방해죄라고 하는 건 논평을 하겠는데요. 우리나라는 이제 사법방해죄가 지금 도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무집행 방해죄라든지 여러 가지 다른 법으로 처벌을 합니다만은 수사를 방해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외국에는 사법방해죄라고 하는 것으로 처벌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인사청문회 제도가 형해화됐습니다. 그 형해화된 이유는 잘 아시다시피 인사청문회 가가지고 거짓을 말한다든지 또 그 전에라도 거짓 서류를 제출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물론 위증죄라고 하는 것이 따로 있긴 합니다만 국회 청문회장에서의 위증이 아닌 다른 형태의 인사청문 방해에 대해서 처벌할 수 있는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인사청문 방해죄를 제정을 서둘러야 한다라고 하는 논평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청문 방해죄 제정 서둘러야 한다. 조국 동생 조 씨가 위장 이혼과 허위 소송도 모자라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가짜 사실확인서를 만들어 법무부 인사청문회단에 제출하는 등 국회 인사청문을 방해하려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언론 플레이까지 염두에 둔 조 씨의 이런 인사청문 무력화 시도는 국회의 권위와 권능을 무시한 처사이자 국민을 기망한 범죄 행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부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언론 플레이까지 염두에 둔 조 씨의 이런 인사청문 무력화 시도는 국회의 권위와 권능을 무시한 처사이자 국민을 기망한 범죄 행각이 아닐 수 없습니다. 국회를 모독하고 국민을 우롱한 조 씨의 파렴치 범죄 행각에 대해 철퇴를 내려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조 씨의 이런 아나무인격 행동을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에 규정된 위증죄 등 현행법 규정으로는 처벌할 수가 없습니다. 국회의 인사검증 기능을 마비시키는 불법 행위를 법의 미비로 처벌하지 못한다면 제2, 제3의 조 씨가 생겨날 것입니다. 인사청문 방해죄 제정을 서둘러야 합니다. 2019년 11월 19일 바른미래당 대변인 강신업. 고맙습니다.